안녕하세요. 파커입니다. 오늘은 이제 혼동어휘 할 차례죠. 혼동어휘 19강 한번 가봅시다. 문장이 다 짧네요. 첫 번째 보니까 뭐 커리어가 나와 있고요. 그 다음 캐리어가 나와 있네요. 뭐 커리어 하게 되면 어떤 직업이나 경력 뭐 그런 뜻이고요. 뭐 동사로는 뭐 달리다 뭐 그런 뜻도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캐리어 하게 되면 뭐 어떤 항공사라든가 어떤 운송회사라든가 또는 뭐 어떤 병원체, 병원균의 매개체 또는 뭔가 짐을 실어 나르는 사람 뭐 또는 짐을 실어 나르는 가방 같은 것들, 이런 것들도 다 캐리어가 되겠죠. 뭐 상황에 따라서 뭐 적당하게 해석을 하면 되는데요. 그럼 읽어봅시다. The couple did not want Clinton's purity to be hurt by scandal. 그 커플은 원치 않았습니다. Did not want 하게 되면 원치 않았다는 얘기죠. 클린턴의 당연히 여기에서는 어떤 경력, 이력 이런 단어가 좀 필요하겠네요. 클린턴의 그 이력을, 경력을 손상시키고 싶지 않았다. 흠을 내고 싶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. 그 스캔들로. 스캔들이라는 것은 어떤 추문이 되겠네요. 그 추문을 가지고 그 클린턴의 어떤 이력에 흠을 내고 싶지 않았다. 흠을 내기를 원치 않았다. 뭐 이런 얘기고요. 그 다음 56번을 보니까 cheap과 low가 있네요. 뭐 둘 다 얘네들은 뭐 같이 바꿔 쓸 수 있는 상황도 있는데요. 뒤에 보니까 뭐 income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. 뭐 수입이라는 뜻이잖아요. 수입이 뭐 높다 낮다 그럴 때는 뭐 low income, high income 이런 형태를 쓰죠. 뭐 가격이 싸다 비싸다, cheap, expensive 또는 어떤 가격이 싸다 할 때도 역시 low and high 뭐 이런 단어를 쓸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지금은 수입과 요 income이랑 매치가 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low가 맞겠네요. He has a low income 이렇게 가네요. 그 다음 뭐 cite, site 얘네들은 발음이 똑같아요. 발음이 똑같은데 뜻은 완전히 다르죠. 이때 C로 시작하는 요 단어는요, 뭔가 낭송하다 또는 누군가가 했던 글이나 말을 인용하다, 인용했던 말을 그대로 다시 쓴다는 얘기죠. 이때 site는 어떤 부지나 여기서는 어떤 그 장소가 되겠죠. 그는 구입을 했습니다. 집을 짓기 위한 무엇을, 당연히 여기서는 뭐 땅이 필요한 거잖아요. 집을 짓기 위한 그 부지를 구입했다 이런 얘기니까 여기서는 뒤에 있는 site가 맞겠네요. He bought a site for his house. He bought a site for his house. 그러면 한번 복습 한번 해봅시다. 첫 번째 커리어 하게 되면 어떤 경력이나 이력, 뭐 직업 또는 동사로는 달리다 뭐 그런 뜻이고요. 두 번째 캐리어 하게 되면 뭐 항공사 또는 어떤 뭔가 운송회사 또는 통신회사도 뭐 캐리어 쓰기도 합니다. 그리고 뭔가 물건을 나르는 사람, 뭐 집배원이나 이런 사람들, 또는 어떤 물건을 나르는 것, 뭐 가방 같은 것들도 다 캐리어가 될 수 있겠죠. 여기서 또 요 녀석도 좀 주의 깊게 좀 봐줄 필요가 있네요. 수동태를 썼죠, 지금. 당연히 이력, 이때 뭐 수동형을 쓴 거는 당연히 이력은 지가 흠을 내는 게 아니라 흠이 나는 거니까, 흠집이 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수동태를 쓴 거죠, 지금. 그 다음 두 번째 보니까 뭐 income이라는 단어, 수입과 뭐 매치되는 것은 low high가 돼야 되겠죠. 수입이 많다 적다 할 때는 low income, high income 이렇게 하죠. 둘 다 뭐 가격, 싼 뭐 그런 뜻이 있긴 합니다. 그 다음 여기서 cite는, 첫 번째 cite는 뭔가 인용하다, 낭송하다 그런 뜻이고요. 두 번째 cite는 어떤 장소나 또는 어떤 부지가 되겠죠. 집을 짓기 위한 그 땅을 구입을 했다. He bought a site for his house. He bought a site for his house. 뭐 단어가 좀 쉬우니까 이건 금방 <laughs> 그러면 이제 혼동어휘 수업은 이걸로 마치고요. 다음 문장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see you later.